자, 이번에 보여드릴 마인크래프트는 바로바로 용암 블럭 한 칸으로 마크 깨기 뚜둥. 자, 빨리 일단 이 블럭을 부시면은 오케이. 아, 잠깐만요. <laughs> 안돼. 아. 자, 아무튼 이렇게 용암 블럭 부시면은 랜덤으로 이렇게 블럭이 나옵니다. 이 달걀 뭐야, 꺼져. 어, 뭐야 이거 라바 블럭? 어, 새로운 블럭이 있네. 그러면 새로운 조합법도 있을 것 같은데 라바 한번 검색해볼게요. 오, 라바 ingot 뭐야. 아, 라바 블럭을 라바 두 개로 바꿀 수 있네요. 일단 더 모아보자. 어, 좋아. 일단 한 칸 더 늘리고 redstone lamp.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늘려주겠습니다. 조금씩 안전구역을 이렇게 넓혀가는 거야. 자, 그리고 주변에 무슨 건물들이 있는데 뭔 스켈레톤 해골 머리라고 있는 알 수 없는 애들이 지키고 있네요. 저기에 뭐 엄청난 게 있나 본데. 그리고 저쪽은 약간 사막 사원처럼 생긴 용암 블럭으로 이루어진 용암 사원. 여기도 엄청난 보물이 숨겨져 있겠죠. 여기 딱 봐도 여기 있다. 그쵸? 일단 블럭을 빨리 모아서 저기부터 한번 가볼게요. 어? 나왔다. 이거 네 개로 바꿀 수, 오케이. 그러면 제작대 만들 수 있죠? 오케이, 드디어 제작대 만들었습니다. 제작대 설치. 그리고 라바를 검색하면은, 오! 와, 라바 도구들 있어요. 대박. 한번 이거 라바 곡괭이부터 만들어 볼게요. 오! 된다. 마인 퀵. 자, 라바 곡괭이 나왔습니다. 자, 라바 곡괭이 냐미? 오! 라바 곡괭이 되니까 주변에 불씨 같은 게 생겨요. 얏! 아, 이렇게 안 들고 있으면 안 생기고 들면은 야호! <laughs> 네, 라바 곡괭이로 한번 캐볼게요. 오, 개빨라! 뭐야? <laughs> 오, 겉날개 뭐야, 미친. 오, 겉날개도 나와? 오케이, 일단 블럭 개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알들이 있는데 이거 뭐야? Ocelot spawn. 오! 셀로사 안녕? 반가워. 너한테 줄 생선이 없네. 그리고 좀비 villager. 아, 꺼져! <laughs> 그리고 cod가 뭐지? 어, 아, 미안, 물고기야. 나한테 고기를 줘라. 아, 너 생선, 셀로사 생선 먹을래? 오, 좋다. <laughs> 어, 문도 하나 달아주고 심심하니까. 안녕하세요. 거기 계시나요, 누구? 아무도 없어요? 안녕히 계세요.
뭐지?
<laughs> 어, 존나 심심하다. 빨리 저기 요새 한번 가보자. 이제 또 부셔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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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부셨어. 안돼. 아, 아. 자, 그리고 지금 용암 블럭 많이 모였으니까 한번 뭐 만들어볼까? 또? 뭐 만들지? 자, 다음은 용암 부츠. 오, 좋아. 아, 라바 부츠는 화염 저항을 주네요. 부츠야 나와라. 바로 신어주고. 안 신어져. 안 신어지는데요? 어, 됐다. 어, 신어졌다. 어, 깜짝이야. <laughs> 그리고 또 헬멧까지 만들 수 있겠다. 그쵸? 자, 헬멧도 만들어주겠습니다. 헬멧도 용암 저항이 똑같네. 이거 밤 되고 있는데 그거 안 자면 팬텀 나오지 않나요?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빠르게 오지게 캐겠습니다. 빨리 블럭 모아서 빨리 연결해서 저기 요새 한번 가보자. 어, 뭐야? 어, 엔더의 눈 또 나와. <laughs> 어, 엔더 진주가 아니라 엔더의 눈이 나와버리네 그냥. 어, 오케이, 침대 나왔다. 어, 침대 나왔습니다. 오케이. 팬텀 피할 수 있다. 자자이. 일어나이. 셀로사 아직 살아있구나. <laughs> 어, 너 잘 버틴다. 그렇게 막 싸돌아다니진 않네 얘가.
어, 뭐야 저거. 어, 저 뭐 있는데? 뭔가 엄청나게 나온 것 같은데? 어, 뭐야 이거. Lava shield? Lava shield 이거 뭐지? 오, 이야하. 오, 자, 불이 더 많아진 것 같은데? 뒤에서 불이 나오네. 아니면 여기서 불이 나와. 뭐야. 아, 용암 근처로 가면 이게 나오는 건가 불이? 이게 멀리 있으면 효과가 사라지고 이게 용암 블럭 근처로 가면 이 용암 블럭에서 불씨가 나오네. 어, 주민 spawn egg 떴다. 얏! 안돼! 아, 나 내 주변에 있으니까 불에 타는구나. 미안. <laughs> 어, 뭐야, 셀롯이 없. 안돼, 셀롯이 죽었나봐. 안돼, 어디 갔어? 아, 설마 내 불씨 때문에, 아, 내 불씨 때문에 죽은 거야? 친구를 만들 수 없는 몸이 돼버렸어. 이제 이 블럭들만 싸우면은 될 것 같은데? 거의 다 왔죠? 오케이, 가볼까? 어차피 건날개 있으니까 그냥 가자. 가자. 무기가 없구나 나. 아까 보니까 용암 sword 있던 것 같은데 용암 sword 한번 만들어보자. 오, 좋았어. Lava sword. Hitting mobs make them burn. 때리면은 몹이 불탄다. 오, 멋있어. 점점 용암 세트가 갖춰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용암 레깅스도 만들어주고, 어, 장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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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착. 어, 이거 안 들어가. <laughs> 입으라고. 야, 불씨. 어, 됐다. 입어졌다. 어, 버그가 있어. 자, 이제 저 요새를 한번 가볼게요. 쟤들 센 거 아니야 겁나게? 일단 가자. 야! 아! 자, 왔습니다. 뭐 이것도 부시면 아이템 나와. 우와, 어, 여기도 아이템 주네. <laughs> 아니야 얘들아? 아, 얘네 그냥 wither skeleton인가 보다. 어, 어, 여기 상자 있다. 아, 얘네 상자 지키고 있네. 아니야 얘들아? 뭐야, 나 공격 안 하는데? 얘네 나 공격 안 하는데? 어, 아파. 어, 개 아파. 잠깐만. 어이, 갑자기 때려요. <laughs> 두 방 맞으면 가겠는데? 여기 위에서 공략하는 거죠. 죽어라. 죽어. 얘네 멍청해. 겁나 멍청해. 오케이, 다 죽였다. 방패 좀 뺄게요. 너무 정신 사나우니까. 일단 여기 상자. 뭐야? Free dot magic lava. Magic lava라는 게 있다는데? 오, 어, lava 사과 여기 있다. Lava apple. Give buffs when eated. 이거 한번 먹어볼까? Yummy. 우후, 와, 뭐야, 잠깐만. 무한 걸렸다. 흡수. 좋았어. 그리고 어, 뭐야, 이거 또 이상한 게 있는데? Magic lava. Click to shoot lava. Shift plus click to 하면 teleport to the lava end? Lava end라는 곳에 가준다는데? 웅크리기 클릭하면은. 일단 이거 든 상태로 한번 던져볼게요. 어, 뭐야? 아, 라바 박쥐가 날아가는 거야? 박쥐가라는 게 날아가는 거구나. 오, 이렇게 부대찌면 이렇게 불 나오고. 야, lag 걸, lag 걸려. 야, lag 걸려. 꺼져. <laughs> 일단 lava end를 지금 갈 수 있는데 가기 전에 저기 한번 가볼게요. 용암사원. 저한테 폭죽이 있거든요. 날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깐만, 저 뭐야? 저 왜 creeper. <laughs> 아, 이 세계에서 몬스터, 일반 몬스터가 spawn 되는구나. 괜찮겠지? 가보자! 유후! 날아서 가기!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타타타타타. 야! 자, 일단 방패가 필요해. 방패 들어. 나 방패 버렸니? 방패가 없는데? 내 방패 어쨌어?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싸운다. 아, 여기 한 칸만 뚫고 싸우면 되잖아. 일로와, 들어와! 죽어라, 이 녀석아! 죽어! 아! 안 돼!
날아가! 그렇지! <laughs> 다시 날아와! 어, creeper 개무섭네. 어, 체력 개 많은 나 거의 다 죽인 것 같은데? 좋은 아이템 있는지 한번 보자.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일단 여기 아래, 어, 여기 아래로 한번 가. 어! 나! <laughs> 일단 이거 부셔버리고. 오케이, 일단 부시고. 여기 안에 뭐 티엔티 있나? 어, 티엔티 있다. 어, 티엔티 개 많은데, 여러분들? 오케이, 티엔티 다 챙겨가. 자, 이제 상자를 하나씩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첫 번째. 아, 똑같네. 자, 두 번째. 오, 이거 뭐야? Lava star? The Heart of Lava? 라바의 심장이라는데요. 뭐야, lava star. 세 번째. 아, 이게 lava sword 여기서 주네. 자, 네 번째. 아, 이거 lava star 빼고는 없네. 새로운 게. lava star로 만들 수 있는 게 뭐야? Lava beacon? 이거 만들 때 쓰는 건가? 아, 맞네. 나와라. 이게 뭔데? Lava beacon이 뭐야? 어, 설명이 없어. 일단 나중에 써보고. 자, 이제 근데 할 수 있는 거 다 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매직 라바로 웅크리기 클릭을 해서 Lava End라는 곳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웅크리기 클릭! 오, 뭐야? The End? 오, 뭐야? 오, 진짜 Lava End야. 여기도 다 용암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자! 야호! 가자! 후후! 어, 뭐야? 아, 리얼 용암이잖아, 여기. 아, 뜨거! <laughs> 하지만 나는 화염 저항이. 와! Lava dragon 개멋있다. 와, 개멋있다. <laughs> 어, 존나 멋있는데 길들이고 싶다. 근데 잠깐, 이거 어떻게 부시지, 이거? 아니, 블럭도 없어서 이거 싸울 수도 없는데. 아니, 용암 beacon 한번 설치해보자. 용암 beacon에 답이 있을 수도 있어. 설치! 뭐야, 이거 퀄리티. 어, 뭐야? 어, 왜? 왜? 뭐야, 갑자기 엔더맨 뭐야? 에! 뭐야? 아, 용암 beacon 설치하니 갑자기 이거 뭐야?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뭐야? 뭔데? 어떻게 하는 건데? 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일단 때려보자. 어, 뭐야? 왜 죽어? 아니, 왜 죽어? 뭐야? 왜, <laughs> 뭔데? 아니, 뭐, 뭐가 어떻게 돼가는 건데, 이거? Why not? 뭐야? 끝이야? 어, 여러분들 이게 끝인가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용암 블럭 하나로 마크를 깼습니다. 와, 신난다. <laughs> 다음에 더 재미있는 마크 콘텐츠로 돌아올게요. 그럼 이만 저는 이만 Why not?